뉴트tv.
<laughs> 나 지금 완전?
우리 괜찮겠지?
응.
나 저희 지금 이제 언니들이랑 함께 관리데이.
응. 응.
관리를 하기 위해서 서울로 갑니다.
약간의 달라진 건 모르겠어요.
아직 언니 정면을 못 봤어.
응. 모르겠는데.
<laughs> 뭐였지?
<laughs> 아니, 나는 의사 선생님이 여기다 살짝 놔줬어. 난 많이 넣으면 안 된다고, 입술 작기 때문에 살짝 넣었는데 진짜 티 안 나.
응, 응. 필러. 근데 언니 봐봐. 언니 근데 약간 진짜 티 안 나는데?
응, 진짜 티 안 나.
진짜 살짝 했나 보다.
진짜 살짝. 나만 아는 이것도.
언니가 또 엄청 얇은 입술이 아니었기 때문에 별로 티가 많이 안 나는
그치. 응, 응. 근데 나는 뭔가 좀 이상하지.
느낌이 이상해 언니?
응. 얼마 됐어, 맞은 지? 한 이 주, 일주일 조금 넘.
맨날 즐거운 우리. 아, 땅콩 안 좋아하는데. 음. 이제 제 유튜브가 괜찮을지.
생각하시면서 살짝 뽑아볼게요. 선생님은 의욕은 많고 내가 뭔가 하려고는 하고 내 목표를 세워서 가는데 그게 항상 어그러져요.
지금은 이제 마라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타로를 보고 마라탕. 와, 이게 근데 이 단계 좋다.
와.
이 단계.
빠른 에이에스엠알.
어때 언니? 매워 매워?
그렇게 심하게 매운 건 아니고
어.
그냥 막 미친 듯이 매운맛은 아니에요.
음. 음. 그럼 이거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냥 매운맛? 근데 저는 이제 매운 거를 아주 잘 먹진 않지만 불닭볶음면은 좋아하는 정도? 그래서 이 단계는 안 돼. 삼 단계는 먹어야 돼.
재방문할 것 같습니까?
네. 전 너무 맛있었어.
어.
갑자기 약.
드시면 됩니다. 그 알약 같이.
한 내가 알아.
요걸.
저는 원래 약을 잘 안 먹는 사람으로서 이, 이런 거 상상도 못 해봤어. 뭔가 놀 때 내가 비타민이 생겨서 먹는다는 거는
근데 이게 거의 비타민 A, B, C, D, 뭐 E가 다 있고 한 그런 거라서.
다 들어있어. 종합 비타민.
구독자 아시는 분이
우와.
아, 다 팔아, 다 이렇게 찹쌀. 맛있겠다. 쿠시.
이거 마음에 들어?
공주님 같아, 진짜.
그러니까 여자애가 진짜.
응.
냠냠.
어머, 이거. 어머, 이거.
아, 귀여워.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약간 이 지 장난감 같이 생겨서 그런가?
아, 이거 털. 이거 무서운가 봐.
냠냠.
신경 쓰여. 청소기 무서워.
어, 그 정도는 먹이고 뭐.
아, 저기 올라. 쿠시.
우리 오빠 사진 찍을게.
쿠시. 지금 제일 높은 곳에서 우리를 관찰하고 있어.
진짜 웃긴다, 쟤.
안녕하세요. 오늘은 관리의 날. 저희가 또 삼, 다 삼십 대죠? 이제 삼십 대 중반.
너무 싫어.
중반이 되었고, 초?
너무 싫어.
초반? 난 아직 초반. 초.
삼십 대. 똑같은 삼십 대.
그래, 삼십 대 삼십 대니까 그래서 관리를 하러 언니들이랑 같이 서울에 왔습니다. 근데 지금 일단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고, 일단은 저 무슨 쓰리디 뭐 촬영을 하고 피부 속의 상태를 먼저 본다고 하니까 뭐.
이제인님.
아, 왜 또 내가 마지막이야.
촬영은 정면 좌측 우측 세 번 촬영할 거고요. 한 면당 플래시 세 번 터지니까 눈 계속 감아주시면 되고요. 턱이랑 이마 붙여주시고 눈 감아주세요. 사진 촬영할게요.
와, 진짜 싫다.
그 이상하게 제가 병원을 오래 해보면요, 다 오시는 분들은 친구분들은 친구분인가요? 피부가 비슷한 사람끼리 와요. 희한해요. 되게 희한해요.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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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왜냐면 지금 현재 이런 분들은 피부가 병원에 예를 들어서 한 오십 명 오면은 한 특별한 한 다섯, 여섯 명 정도 피부예요.
어.
굉장히 얇고 백인 같은 이런 피부인데 또 이렇게 세 분이 연-, 연속으로 오는 거 보면 좀 신기하기도 해요. 하여튼 어쨌든 간에 그 이런 세 분의 피부에는 써마지가 어울려요.
음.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서-, 선택은 잘 하신 거예요. 어, 선택은.
어.
네, 네.
저는 사실 피부가 한 육 개월 넘게 계속 뒤집어지고 이게 안 잡혔었는데 이제 좀 다 깔아고.
음. 네, 뒤집어진다. 네. 아, 그, 그, 예, 뒤집어졌다는 표현을 다시 쓰면 안 돼요. 예, 예, 예.
네. 저도 비대칭. 저는 진짜 심하거든요.
비대칭, 네, 지금 그 비대칭은 별로 안 중요하고요. 보이긴 보여요. 근데 지금 이제 눈밑 꺼짐이 제일 중요해요. 음, 이게 눈밑 꺼짐을, 이게 해결 어려워요.
아.
이건 제가 해결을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이거는 어려운데 하여튼 눈밑, 이, 이거는 화장으로 가야 돼요. 화장으로.
네.
자, 일단은 한샛별님 먼저 피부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한번 해드릴게요. 그러면은 이제 우측 사진에 있는 검은색들이 색소 침착이에요.
네.
어, 어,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모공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 치, 치료하면 돼요.
음,
색소 침착 하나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요 모공 치료해주면 됩니다.
네.
요거 두 가지 치료하면은 이제 얼굴이 좀 좋아졌다는 느낌 좀 드실 겁니다.
음,
이해되셨지요?
음,
여드름에 대한 설명을 해드려볼게요. 자, 백혈구가 균을 먹으면 뭐가 된다고요?
고름,
고름. 고름 안에 뭐가 있다고요?
균, 균,
고름 안에 뭐가 있다고요? 고름 안에 뭐가 있어요? 고름 안에 균. 고름, 고름, 고름.
균, 균, 균.
절대 감염이에요. 자, 아까 나한테 얘기했던 거를 다시 한번 해석해 봅시다.
어.
얼굴이 뒤집어졌다는 표현을 썼죠.
네.
그게 그 안에 뭐가 있었던 거죠?
균.
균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거 말을 뒤집어졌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정상 범주에 나는 주변이 잘못된 거야.
아,
근데 이게 감염됐어요 라는 말로만 바꿔주면은 그러면 내가 뭘 해야 될지가 나오는 거야.
감염됐어요.
이걸 뒤집어졌다고 얘기하면 대부분 기다리거나 난 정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이걸 감염됐다고 생각, 얘 말을 뱉는 순간 나는 항생제를 찾게 돼 있다고.
네.
네. 자, 그렇게 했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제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 지금 어, 두 분, 두 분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 잘 들으세요. 아까 위아래 비대칭하고 눈밑에 대한 얘기예요. 하나, 둘, 자, 어때요?
밝아서.
어, 이 밝아진 게 아니라 그림자 없어진 거예요. 잘 보세요.
음,
하나, 둘. 어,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이걸 뺐을 때 만들어지는 여기 그림자랑 여기 그림자, 여기 그림자가 본인의 지금 이미지를 잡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반사판으로 거기 있는 그림자를 없애면 어떻게 돼요?
음.
어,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는 아까 말한 울쎄라, 써마지, 뭐 스컬트라 여러 가지 걸로 저 그림자를 없애줘야 돼요.
어, 아.
어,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지금 현재 이 얼굴하고요. 광대 크기 보세요. 왼쪽 얼굴 광대 크기 하나, 둘, 셋. 자, 어때요?
어.
음, 이게 뭐냐면은 네, 완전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은 이제 코를 중심으로 해서 위, 위아래가 비대칭이에요.
아니, 완전. 아, 너무, 아, 미안해, 언니.
어, 어, 코를 상대로 해서 위아래가 비대칭이기 때문에
어. 너무 놀랬다.
음.
어, 광, 자, 보세요. 광대 밑에 왜 그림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더 커 보이고 여기는 더 작아 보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친구가 보톡스 같은 거 맞으면 얼굴이 안 예뻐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 맞으면 안 되는 거지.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이 경우는 지금 여기 있는 그림자를 어떻게 없앨 건지 고민해야 돼요. 잘 보세요.
음.
일단 간단하게 반사판을 없앨 수 있겠죠.
음.
없애니까 일단은 왼쪽 광대가 커 보이지 않아요. 광대 위아래 비대칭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턱이 더 작아 보이는 거야, 너무.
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광대는 더 커 보이는 거고. 어.
음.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현재는 얼굴 자체가 곡선이 별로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분은 얼굴에 그림자 잘 안 생겨.
음.
어,
그러니까 이분은 반사판을 되나 안 되나 얼굴 비슷한 거야.
음. 음.
그림자 잘 안 생겨. 이게 잘 안 생겨. 그, 근데, 그런데 이제 좌우가 달라.
어,
아, 그러니까 좌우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맞춰야 되는 거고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최근에 많이 염증들이 있었어요.
네.
네, 이거 제거하면 됩니다. 이해됐죠?
이게 한 자세에서 받다 보면 막 다 몸이 뒤틀리잖아요. 근데 대박. 지금 입술 완전 얼얼해졌어. 마취가 엄청 마취가 엄청 세게 되고 있는 것 같아.
레이저 나올 때는요.
네.
그 레이저 불빛이 나오니까 눈 잘 감고 계시고요.
나 통증 어때? 괜찮아요? 어때요? 네, 갑니다.
이제 받고 나왔는데 너무 아파. 너무 아팠어. 근데 언니 별로 괜찮은데? 약간 어두워도 부어서 저한테도 부, 부을 수 있다고 같은 거 했나 보다.
이쪽이 더 부었어. 응. 어쩌저저. 어. 어, 배고파.
아씨, 왜 이렇게 아파.
빨리 먹고 약 먹어.
대박. 약 먹어야 돼. 건강 염려증 언니.
<laughs> 약 먹어야 돼.
아, 봐봐 언니.
아, 맞아.
정말 난 왜 이렇게 심하지?
진정수건 올렸는데.
올렸는데 이래. 지금 너무 아파 여기. 레이저 저 한 여섯 개 정도? 여섯 개 이렇게 한 것 같거든요.
음.
처음 두 개 무슨 잡티 제거하는 토닝 같은 느낌 레이저 두 개 하고 써마지하고 울쎄라 하고 뒤에 무슨 레이저 하나 더 하고 프락셀을 했거든요.
어. 나 프락셀 난 다섯 개.
프락, 프락셀은 여기 딱 여기만 했는데 여기랑 코 딱 모공 여기 있는 데만 하는데 그냥 사 퍼센트 문지르는 거야.
울쎄라보다.
울쎄라는 저 처음에 여기 광대 하다가 턱을 여기 이 목살 하는데 광대 괜찮았어. 약간 띡띡띡 그 찾아 참았어.
나 광대 너무 많이
근데 턱이 왔는데 선생님이 이제 얼굴 꾹 눌러서 하다가 이 여기 약간 이쪽 거의 끝에 턱이 왔는데 마취가 안 된 쪽인지 갑자기 팍 너도 모르게 팍 이렇게 한 거예요.
뼈를 치더라.
선생님이 아프시죠? 근데 그때부터 약간 강도 낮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 이거 원래 이렇게 아픈가요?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강도 낮추고 이쪽 하고.
나는 진짜 이뻐지기 참여하지 않아.